까지.
초반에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어요. 하나 팔릴 때마다 희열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었죠.
음.
힘든 것도 좀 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새벽인간의 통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의 이태원에 와 있습니다. 이태원에서 구매대행으로 정말 찐 고수님을 만나서 인터뷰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해외 구매대행 셀러로 활동을 한 지 일 년 일 개월 차 됐고요. 셀러로 활동을 하면서 또 기회가 돼가지고 현재 서울에 있는 영등포 평생교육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국비 지원 해외 구매대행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구매대행에 들어오기 전에 어떻게 하다가 이 일에 빠지게 된 거예요?
스물일곱 살에 장교로 전역을 해가지고 전역하고 모아둔 돈으로 세계 일주를 떠났어요.
어, 네.
처음에 돈을 좀 모아서 여행을 하려고 호주 워킹홀리데이에 가서 돈을 좀 모으고 여행을 하면서 막 돈 벌고 이런 외국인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어.
노트북, 와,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을 품다가 한국에 여차여차해서 돌아오게 됐고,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한국에서는 노트북으로 해변에 앉아서 이렇게 일하는 분들을 직접 보셨던 거네요.
네네.
그게 엄청 인상이 남아서 구매대행을 하셨다고 하는데, 원래는 구매대행 하기 전에 어, 뭐 우버이츠?
네네.
배달의 민족 뭐 그런 것들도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어, 그런 거는 뭐 어떤 일이에요?
호주에 있을 때 일을 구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고된 거예요.
음, 네, 네,
호주에서 여러 가지 공장에서도 일을 하고 막 마트 청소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막 자전거 타고 지나다니는 브라질 친구가 하나 있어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무슨 일 하는 거야? 하니까 자기는 그냥 어플 켜가지고 배달 꽝당 하면서 돈을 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이게 이제 우버이츠라는 거였는데 나도 저거 해봐야겠다. 그러한 일들도 했었고 하다 보니까 한국에 와서 이제 생각나는 게, 아, 나 저런 것도 했었지.
아, 그래서 했구나.
어, 한국에서도 한번 해볼만 하겠다 시작하게 됐었어요.
음, 아, 한 하루에 얼마 정도 버셨어요?
열심히 벌 때는 십만 원씩 벌고.
아, 하루 일당을 십만 원까지도 벌어보셨네요.
예, 예. 네네, 네네.
근데 그거 하면서 어쨌든 온라인을 공부를 계속 하셨던 거죠?
네, 네. 평생 할 건 아니었으니까 취업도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았어요.
아, 그쵸.
그 당시 이제 디지털로 수익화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저런 것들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네. 아, 네. 실제로 저는 매출이 궁금해요.
예.
얼마나 지금 매출액이 나오고 실제 돈 버는 것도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네.
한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평균적으로 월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매출이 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마진율은 원래는 좀 높았어요. 한 삼십에서 삼십오까지 됐었어요.
네.
초반에. 지금은 좀 마진율이 떨어져서 이십오에서 삼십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이십오에서 삼십. 아, 그래도 제가 볼 때 꽤 상위권에 속하는 셀러인데요. 상품을 어떤 마켓에서 주로 많이 판매하시고 계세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많이 팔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잘 팔리는 곳이 쿠팡.
방.
예.
어떤 상품을 팔고 있는지 조금 힌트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배민 커넥트로 일을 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걸 하면서 이제 전동 제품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전동 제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 상품을 저는 엄청 많이 파는 케이스인데 영당님께서는 상품을 혹시 몇 가지 제품을 팔고 계세요? 아, 저는 상품이 한 팔천 개 정도 올라가 있어요.
몇 개가 올라가 있어요. 저는 다섯 개 올라가 있고요.
아, 아, 열두 개.
지금은 열두 개예요. 근데 매출이 가장 높았을 때가 오천이 조금 넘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다섯 개가 올라가 있었어요.
네네. 여러 가지 구매 대행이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상품을 처음에 이제 발견하게 된 계기도 궁금하고요. 어떻게 팔고 계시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발견하게 된 계기는 배민커넥트가 부업이다 보니까 그 당시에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이 생업에 걸려 있다 보니까 저는 이걸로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은 거예요.
네. 그쵸. 음.
이런 거 사고 이럴 돈이 없으니까 대여를 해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배터리 용량이 너무 짧아가지고 좀 긴 거를 타고 싶었어요.
네. 아.
아, 이거 긴 거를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해가지고 해외에서 그걸 사가지고 내가 직접 써보니까 어?
음. 네.
이거 되게 싼데 이렇게 오래 일할 수 있다고? 배민커넥트 하는 사람 다 좋아하겠네?
음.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전동 제품을 팔게 됐고.
아, 네. 본인이 직접 필요한 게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걸 발견하게 된 거네요.
네네. 네, 그렇죠.
보통 외국에 있는 상품 사진을 그대로 들고 오는데요. 영당님은 조금 다르게 한다고 하셨거든요. 상세 페이지나 그런 것들은 혹시 어떻게 만드셨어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상세 페이지를 가지고는 오지만 가지고 와서 저는 이제 번역을 해요.
음.
제가 직접 그 상품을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직접 사진도 찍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영상도 만들고 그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상세 페이지에 혹시 사장님이 등장하시는 거예요?
저 얼굴은 안 등장하고 <laughs> 예.
아, 네. <laughs>
모델 그 얼굴은 자르고 이제 등장합니다.
네, 그런 관련 상품을 팔다 보면 보통 뭐 키워드를 분석해서 어떻게 어떻게 상단 노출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가르치는 유튜브가 많거든요.
네.
상단 노출을 어떻게 그런 걸 하셨나요?
키워드가 중요하다라고 해가지고 키워드를 나름대로 열심히 분석해서 이렇게 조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제가 사용했던 키워드도 굉장히 이제 수요가 많고 경쟁이 센 거라서 사 페이지, 오 페이지에 올라가 있었어요.
네.
처음 커뮤니티, 제가 활용했던 이제 카페 그런 데서 홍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유입을 시켰고, 이게 유입이 돼서 판매가 일어나면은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 초보자를 좀 밀어주는 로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처음에 올라간 상품이 판매가 일어나면은 일시적으로라도 일 페이지, 이 페이지까지 잠깐이라도 이제 띄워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때 그 흐름을 타서 잘 팔면은 순위를 금방금방 먹고 올라가요.
구매 건수나 리뷰 이런 것들 작업을 좀 하신 건가요?
구매 건수나 리뷰 이런 장치를 하진 않았고, 리뷰를 처음에 고객님들이 좀 써주실 수 있도록 리뷰를 처음에 써주면은 뭐 좀 혜택을 드리겠다, 뭐 이런 이벤트 같은 것들은 진행했었어요.
아, 그 상품의 이제 구매처는 그 물건을 직접 뭐 공장에서 구매를 컨택을 해서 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면 그냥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엔 사이트에서 컨택을 해서 어, 판매를 했는데 판매 건수가 많아지고 계속해서 이야기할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좋게 이제 또 공장에도 연결이 돼서 저렴하게 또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네. 구매 대행인가요? 아니면 위탁, 사입 어떻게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결론은 해외 구매 대행이 맞고요. 해외 구매 대행을 하지만 이제 상세 페이지에 신뢰도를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사입 판매처럼 개인이 재고를 안아서 파는 그런 방식은 아니네요.
네.
해외에 있는 제품을 사진으로 가지고만 이렇게 물건을 유통시키는 구매 대행이라고 보면 되긴 되겠네요.
네.
제품 하나를 이렇게 많이 팔기 위해서는 처음에는 가격 단가가 조금 메리트가 없지 않나요?
구매 대행이라는 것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네, 누구나 똑같은 가격으로 이제 경쟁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저도 가격 경쟁이 없었어요.
그렇죠.
그냥 단순한 타오바오 페이지나 이런 데서 이제 구매를 했으니까요.
음, 네.
판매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관련된 이제 공장하고도 컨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좀 더 난 저렴한 단가로 공급해달라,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 있게 됐어요.
음, 그렇죠.
좀 저렴한 단가로 공급을 받게 돼서 가격 경쟁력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처음부터 공장을 뚫으려고 생각하셨던 것도 아닌 거죠?
처음에는 공장을 뚫을 수 있다는 개념도 없었어요.
저도 좀 공감이 가는 게, 구매 대행을 이렇게 팔다 보면 특정 상품이 많이 팔리면서 판매자가 깎아주기도 하고 공장이랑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원가 경쟁력이 생긴 케이스인 것 같아요. 다른 판매자가 들어와도 지금은 전혀 영당님의 판매 제품에 침범을 할 수 없는 단계로 온 건가요?
처음에는 마진율 많이 나다 보니까 단가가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번역 안 하고도 들어와가지고 같이 팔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이 더 싸니까 그쪽으로 많이 이동을 했는데, 저도 이제 같이 단가를 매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최저가 경쟁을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들은 손해가 나고 있었을 거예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다 빠지더라고요, 어느 순간.
아, 그 상품으로만 탄탄하게 매출이 어쨌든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디지털 노마드를 생활하신 지 거의 일 년이 넘으셨잖아요. 하루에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여덟 시 반? 아홉 시 정도 이제 늦게 일어나요. 빈둥빈둥 하다가 밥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하다 보면은 한 열 시 반, 열한 시 돼가지고 이제 슬슬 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점심시간까지 좀 일을 하다가 점심 먹고 또 딴 일 하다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보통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집에서 하시나요? 아니면 어디 나가서 다른 사무실이 있으신가요?
음, 그래서 보통 하고요. 한 시간 정도면은 웬만한 작업은 다 끝나요. 다만 이제 고객들이 씨에스나 이런 전화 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만 받고요. 초반에는 일 자체가 굉장히 낯설다 보니까 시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점점 점점 시간을 덜 투자하게 되는 구조인 것 같아요.
네. 초반 두 달이 가장 힘들다고 하거든요. 구조를 알기 위해서는 모든 게 처음이니까 당연히 시간이 많이 들고 힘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정말 단순해지고 엄청나게 짧은 시간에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게끔 되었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초반에도 힘드셨죠? 이 과정까지.
초반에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어요. 어, 많이 힘들긴 했지만 판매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 팔릴 때마다 희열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었죠.
네. 음.
힘든 것도 좀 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상품이 공장에서 원가를 저렴하게 받는 걸 확보를 하셨잖아요.
네.
가격 말고는 또 다른 진입 장벽을 만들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상품 자체가 전동 제품이다 보니까 기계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컴플레인이 뭐냐면 이게 어떻게 사용하나요? 고장났어요.
음.
고장났는데 어디서 수리하나요? 이러한 컴플레인이 굉장히 많아요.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지? 막연한 거예요. 제가 그냥 받아가지고 이걸 수리하기 시작했어요. 하다가 이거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에이에스 센터를 제휴를 했죠. 그렇게 진행을 하게 돼서 진입장벽을 한층 좀 더 만든 것 같습니다.
소비자가 만약에 이게 뭐 고장났다, 돌려보낼 테니까 수리해달라 하면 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 거예요?
예. 그때 이제 센터에 연결을 해주고요. 센터에서도 수리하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윈윈 관계가 되다 보니까 고객한테 이제 센터의 주소 안내하고 바로 센터로 갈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에이에스 센터라는 곳에 보내면 유무상 수리가 되게끔 만들어 놓으신 거고, 에이에스 센터가 뭐 큰 회사에서 운영을 하는데요? 아니면 개인 사설 수리 센터인가요?
개인 사설 수리하시는 분들이고요. 보통 이제 해외 제품은 수리가 안 된다 꺼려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네.
특히 전동 제품은 더 그런데 국내에서 수리를 할 수 있게 세팅을 해놓은 거죠. 네.
구매 대행의 가장 큰 단점을 그렇게 보완을 해버리신 거네요.
네. 네.
오늘 정말 좋은 팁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지금 일 년 넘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해보시니까 좀 어떠신가요?
일단은 굉장히 뭐 만족스럽고요. 아직 그래도 많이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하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꿈을 이제 꿀 수 있게 됐던 것 같고, 기회가 되면은 또 나가가지고 못다 이뤘던 그런 여행도 한번 끝마치고 싶고.
이 사업이 외국에 가더라도 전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다 만들어 놓으신 거네요.
네.
내년에 여행을 갈 수 있으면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여행을 <laughs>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